안녕하십니까. 라디오로 떠나는 역사여행, 그날 그 시대로의 김정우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단재 신채호 선생의 유명한 명언이죠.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학문적인 의미를 떠나서 과거를 성찰하고 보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역사 관련 지식은 필수적입니다. 그날 그 시대로는 역사교양 라디오 프로그램으로서 학우 여러분들과 함께 그날 그 시대로 여행을 떠나보는 라디오입니다. 잠깐 떠나기 전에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그러니까 10월 26일이 무슨 날이었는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1909년 10월 26일 만주 하얼빈역에서 이분이 발사한 총탄이 대한제국 초대 통감인 이토 히로부미를 명중시켰던 날입니다. 이분이 누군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한 아이돌 그룹 멤버가 이분 성함을 맞히지 못해 논란이 됐었죠. 이제는 기억하겠죠? 바로 안중근 의사십니다. 오늘은 이 안중근 의사의 이토 히로부미 사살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 배경에 대해 알아보죠. 1879년 9월 9일 황해도 해주부 광석동에서 태어난 안중근 의사는 가슴에 북두칠성 같은 점이 7개가 있다고 해서 응칠이라는 이름이 있었다고 해요. 1894년에 결혼해 자녀 셋을 둔 안중근 의사는 을사늑약 체결 이듬해인 1906년 가족과 함께 평남 진남포로 이사해 삼흥학교와 돈의학교를 세우고 나라를 구할 인재를 양성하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이 시기와 관련해 자서전에서 그때 나는 술을 끊기로 맹세했고 대한 독립하는 날까지로 그 기한을 정했다라고 하기도 했죠. 그러던 중 일제가 고종을 퇴위시키고 대한제국 군대를 해산하자 전국에서 의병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때 안중근 의사는 국내에서 운동하는 것에 한계를 느끼고 가족들과 이별하고 북간도를 거쳐 블라디보스토크로 건너갔다고 합니다. 참 대단하시죠?
1909년 3월 안중근 의사는 11명의 동지들과 함께 조국 독립회복과 동양평화를 위해 목숨을 바치기로 하고 동의단지회라는 단체를 결성합니다. 이 12명의 회원들은 각자 왼손 약지손가락 첫 관절을 잘라 태극기 앞면에 대한독립을 혈서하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며 혈맹을 맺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안중근 의사의 약지가 짧은 것이었군요. 여튼 그해 9월 안중근 의사는 대동공보 신문사를 통해 이토가 조만간 만주를 시찰하러 올 것이라는 얘기를 듣고 거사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사살 당시의 자세한 이야기는 안중근 의사를 모셔 들어보겠습니다. 잠시 2016년으로 돌아가 노래 한 곡 듣고 만나요. 네, 여기는 다시 대한제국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토 히로부미 사살 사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안중근 의사 선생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앞서 사살 배경에 대해서는 설명했는데요. 혹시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당시에 대해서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사살하기 전에 긴장감이나 사살에 성공하셨던 순간에 대해서요.
26일 오전 7시에 저는 통역 역할을 하던 유동화와 함께 하얼빈역에 도착했습니다. 역 안에는 말 그대로 철통 같은 경계망이 펼쳐져 있었죠. 저는 일본인 군중에 섞여 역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혹시 발각될 만한 그런 위기 상황은 없었나요?
러시아 헌병의 신분 검색이 실시됐을 때 위험했죠. 다행히도 유동화가 저를 일본인 신문기자라고 하여 위기를 넘겼습니다.
와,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마저 당시 상황 얘기 들어볼게요.
네, 전 당시 19세였던 유동화를 돌려보내고 홀로 이토가 탄 열차를 기다렸어요. 열차는 오전 9시에 하얼빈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토가 마중 나온 대신과 짧은 회담을 마치고 기빈 마차로 향하던 순간 군부대의 뒤쪽에 있다가 재빠르게 나왔죠. 이토와 불과 10걸음 떨어진 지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곳에서 브라우닝 권총으로 네 발을 쏘았습니다.
그런데 그 네 발에 그치지 않고 더 사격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는 문득 쓰러진 자가 이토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뒤따르던 일본인들에게 연이어 세 발을 더 쏘았죠.
아, 그래서 추가 사격을 하셨던 거군요.
안중근 의사님께서 사살 후에 세 차례나 크게 외치셨던 말이 또 감동적입니다. 어떤 말이었죠?
코레아 우라라는 말이죠.
네, 바로 대한국 만세라는 뜻입니다. 사살 후 곧바로 체포되었음에도 의연함을 잃지 않으셨던 안중근 의사님의 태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존경을 표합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저를 잊지 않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중근 의사와 함께 이토 히로부미 사살 사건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많은 것이 느껴지고 가슴이 울컥거리는 인터뷰였습니다. 오늘의 시대 정리하기 전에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오늘의 시대 정리 시간입니다. 오늘의 시대 정리는 오늘 이야기 나눈 역사적 사건들에 대해 간략히 정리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안중근 의사의 이토 히로부미 저격 사건에 대해 살펴보았죠. 안중근 의사는 가족과 이별하면서까지 독립운동을 위한 의지를 보이셨습니다. 또한 러시아로 오신 안중근 의사는 동지들과 함께 약지 손가락을 잘라가며 대한독립을 위해 온 힘을 다할 것을 맹세하셨습니다. 마침내 10월 26일 안중근 의사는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사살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이런 안중근 의사의 노력에도 다음 해인 1910년 한일합병이 이루어져 일본에게 주권을 완전히 빼앗기게 됩니다. 이걸 바로 경술국치라고 합니다. 경술년에 일어난 치욕스러운 일이라는 뜻이죠. 안중근 의사는 죽기 직전
나는 동양 평화를 위해 한 일이니 내가 죽은 뒤에라도 한일 양국은 동양 평화를 위해 서로 협력해 주기를 바란다.
라는 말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누군가에 의해 조종당하지 않고 나라로서 존재하게 하고자 했던 안중근 의사의 나라를 향한 마음가짐을 본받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정우,
진행의 김수민, 김정우, 어? 기술의 박효인이었습니다. 아니 그거 맞아요. 네가 다 이거 꺼내는 거 아니야?